다음 소식입니다. 며칠 전 붕괴된 성남 정자교에 대한 수사를 벌이고 있는 경찰이 오늘 정자교에 대한 합동감식을 네 시간 넘게 벌였습니다. 성남시와 교량을 점검한 업체에 대한 압수수색도 있었는데요. 설계와 시공 관리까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문정진 기자입니다.
다리 보행로를 살피는 감식팀. 다리 위부터 아래 하천변 잔해물까지 꼼꼼히 살핍니다.
합동감식은 정자교 붕괴 현장에 대한 상부 슬래브와 하부를 중점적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감식팀은 보행로가 끊어진 지점을 중점적으로 살폈습니다. 주로 철근과 콘크리트 절단이 어떤 식으로 이뤄졌는지 철근 상태 등을 살펴봤습니다. 수도관이 파열돼 다리 붕괴에 영향을 미쳤는지도 조사 대상입니다. 떨어져 나온 잔해물은 수거됐습니다. 감식팀은 무너져 내린 다리의 잔해 사이에서 사고 원인을 밝히기 위한 단서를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관련 부서와 관리 주체인 분당구청, 점검을 한 업체 등에 대한 압수수색도 이뤄졌습니다. 경찰은 확보한 자료를 가지고 다리 설계에서부터 시공, 관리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살펴볼 계획입니다. 그동안 이뤄진 안전 점검과 보수공사 관련 내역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불신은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져 있습니다.
무너진 그날 바로 서울에 있는 딸이 전화를 해가지고 엄마 절대 거길 가까이 가지 말라. 엄마 늘 다니던 길이라.
중대시민재해 적용과 관련한 법률 검토에도 착수했습니다. OBS 뉴스 문정진입니다.